거실도 되고 방도 되는 특별한 공간이 우리 집에 있습니다. 요즘 도시형 아파트의 전용 세탁실은 기본이겠죠. 넓은 거실까지 보유하고 있는 오늘의 집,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S하우징 한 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과 부천의 생활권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부개동에 위치한 도시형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총 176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이고요. 주차가 정말 잘 되어 있어요. 지하 3층까지 램프식으로 차량 이동이 가능하고요. 자주식으로 160대, 기계식으로 40대 해서 총 100%가 넘는 주차 가능 대수를 보유하고 있어요.
주차가 너무 좋은데요? 교통은 어때요?
교통도 좋아요. 1호선으로 운행되고 있는 부개역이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현장이고요. 부평역도 도보 10분 거리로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국철 1호선과 인천 1호선 등 우수한 교통망을 지니고 있습니다.
교통 진짜 좋습니다. 부평역이 도보 10분이면 인프라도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인프라 좋죠. 대형 마트를 비롯해서 다양한 상업시설을 근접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학군도 정말 좋습니다. 현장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있고요. 도보로 10분 거리에 중학교와 고등학교까지 함께 위치해 있어서 학생인 자녀분과 함께 생활하시기에도 아주 좋아요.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서둘러 내부 영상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전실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실은 길이가 상당히 커요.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일단 신발장은 키 큰 장이 총 4칸이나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한 칸에 전진 거울이 있어서 외출하실 때 용모 점검하기에도 좋고, 자, 안에 열어보면 공간 배분이 엄청 잘 되어 있습니다. 부피가 큰 물건들도 부담 없이 수납을 할 수가 있어요. 바닥에 디딤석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에는 일괄수등 스위치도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중문도 상당히 특별하죠.
네.
일반적으로 슬라이딩 도어가 아니라 양개형, 비대칭 양개형 여닫이 중문으로 되어 있어요. 투명 유리에다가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 정말 우수하고요. 프레임도 화이트 컬러라서 상당히 깔끔합니다.
아, 정말 깔끔해요.
네, 전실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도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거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거실의 면적은 좁은 느낌이 전혀 없어요.
네, 넓어 보이는데요?
오히려 넓어 보이죠?
네.
거실 넓은 집 찾으시는 분들한테 아주 적합한 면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바닥은 거실뿐만이 아니라 집안 모든 공간이 일관성 있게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TV월도 상당히 크죠?
정말 커 보여요.
대형 TV 충분히 설치를 할 수가 있고요. 한쪽에는 포인트 조명을 비롯해서 월패드와 각종 조명 스위치, 온도 조절기까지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층고가 안 그래도 높은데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어서 더욱 층고가 높아 보이는 효과를 주고요. 멋스러운 게 거실에서 주방까지 간접등이 쭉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가요? 개방감도 더 좋아 보이는데요?
그래서 그럴 거예요.
자, 창가 쪽 천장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까지 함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TV월 맞은편 쪽, 여기가 뭔가 좀 특별해 보이죠?
네.
오늘의 집이 가변형 3룸 구조라서 공간 분리가 확실히 되어 있습니다. 자, 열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도 공간이 상당히 널찍하죠?
네, 면적이 다른 집들의 중간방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아, 진짜 그 정도는 되는 면적이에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침대와 책상을 놔도 여유 공간이 상당히 많이 남아요. 정말 입주민분들 원하시는 대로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뭐 침실로 쓰기에도 아주 적합하지만 서재나 아니면 PC 두 대에 놓고 행복한 취미방 이렇게 활용을 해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죠.
창문이 있어서 답답한 느낌도 전혀 없습니다. 만약에 거실을 조금 더 넓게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문 설치하지 마시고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아마 참고 영상 나가고 있을 거예요. TV월에서부터 끝까지 길이가 6m 중반에 육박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넓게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실과 아주 특별한 공간을 살펴봤고요. 이어서 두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안방입니다.
안방답게 면적도 참 넓은데요.
확실히 넓죠?
네.
바닥도 아주 반듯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대형 침대를 비롯해서 추가적으로 가구나 가전들을 비치하기에 충분한 면적을 보유하고 있어요.
충분하죠.
충분하죠. 그리고 벽지는 한 가지 색상의 벽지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콘센트는 대기전력 차단이 가능한 콘센트라서 절전 효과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이니까 서브 욕실도 있어요. 서브 욕실의 면적은 아주 적당한 면적으로 되어 있고요. 바닥은 미끄럼방 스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반다리 세면대와 샤워기는 일체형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창문이 있어서 습기 조절하기에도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변기 위쪽으로도 거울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휴지걸이 상단은 선반형으로 되어 있어서 스마트폰도 편하게 올려둘 수가 있어요.
참 실속 있는 구성으로 되어 있네요.
참 실속 있죠?
네.
실속 있는 서브 욕실과 아주 널찍한 면적을 보유하고 있는 안방 이렇게 살펴봤고요. 이어서 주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거실과 대면 구조로의 위치해 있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모던한 인테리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싱크대부터 아일랜드 식탁까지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식탁이 높이가 싱크대보다 낮고 상판이 돌출형으로 되어 있어서 다리가 편한 상태로 식사가 가능해요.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하단부에는 오픈형 매립장이 있어서 밥솥과 전자레인지 비치하기에 아주 좋고요. 요리는 3구 가스레인지로 가능하고 그 위에 매립형 후드까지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조리대 공간도 상당히 넉넉하고요. 주방용품은 상부장과 하부장 통해서 여유있게 수납을 하시면 되고 싱크볼도 커서 설거지도 편한 상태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도 딱 알맞은 곳에 위치해 있죠.
네.
그리고 오늘의 집이 좋은 게 주방 옆에 전용 세탁실이 있어요.
세탁실도 면적이 상당히 넓죠?
네, 넓어 보이는데요?
아주 널찍하고요. 바닥에 단차 시공도 확실하게 되어 있습니다. 수전 있고 층고도 상당히 높기 때문에 세탁기와 건조기를 수직 배치하기에도 딱 적당하고요. 얼마나 넓으면 시스템 선반까지 이렇게 짜놓을 수가 있어요.
아, 너무 좋네요.
창고 겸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세탁실이고요. 이어서 메인 욕실을 살펴볼게요. 메인 욕실의 면적은 길이가 상당히 긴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변기 옆쪽으로 반다리 세면대와 아주 길쭉한 젠나이 선반 함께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울은 수건 등의 욕실용품 수납이 가능한 슬라이딩 거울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샤워기와 슬라이드 바가 있어서 높이 조절까지 가능하고요. 코너 선반은 두 개나 있어서 샴푸나 바디워시, 린스까지 한꺼번에 비치를 하기 아주 좋아요.
구성이 정말 알차네요.
맞습니다. 정말 알찬 메인 욕실이었고요. 마지막 세 번째 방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방은 아주 반듯하고 널찍한 면적을 보유하고 있는 방이고요. 현관이랑 가장 가까이 위치를 해 있기 때문에 옷방으로 활용을 할 수도 있고 침실로도 충분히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이 있어요. 아까 주방 옆에 세탁실이 있었잖아요.
네.
근데 마지막 세 번째 방의 다용도실에도 수전이 있기 때문에 세탁실 선택의 폭이 상당히 넓은 오늘의 집입니다.
아, 너무 좋은데요?
길이도 2m 거의 중반에 육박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창고로 쓰기에는 아주 적합하고요. 보일러는 나그린 1등급 보일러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채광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채광 좋으니까 세탁물 자연 건조하기에도 아주 좋죠.
네.
자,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과 함께하는 세 번째 방까지 전부 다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인천광역시 부평구 부개동에 위치한 가변형 구조의 도시형 아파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분양가 안내 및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